요즘 은행 계좌에 100만 원도 안 남아있는 청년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월급은 분명히 오르고 있는데 통장 잔고는 늘지 않고 오히려 대출금만 빠르게 불어나는 기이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죠. 통계청이 발표한 충격적인 자료를 보면 2030 세대의 78%가 변동금리 대출을 안고 있고 이들의 평균 부채는 불과 3년 만에 45% 이상 급증했습니다. 월급날이 되면 자동이체로 돈이 빠져나가고 손에 쥐는 건 고작 몇십만 원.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이 이야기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청년들이 가난한 이유를 개인의 문제로 봅니다. 노력이 부족하다거나 씀씀이가 헤프다는 식으로 말하죠. 하지만 실제 데이터를 들여다보면 전혀 다른 그림이 보입니다. 지난 15년간 세계 경제의 작동 원리 자체가 근본적으로 바뀌었고 그 변화의 최대 피해자가 바로 지금의 청년 세대거든요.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세계 각국의 중앙은행들은 천문학적인 돈을 시장에 풀어냈습니다. 양적 완화라는 이름으로 수백조 원이 경제에 투입됐고 한국도 예외는 아니었죠. 돈이 많이 풀리면 모두가 잘게 될 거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였어요. 은행은 돈을 빌려줄 때 철저하게 차별합니다. 이미 자산을 보유한 사람, 안정적인 직장을 가진 사람, 높은 소득을 증명할 수 있는 사람에게만 낮은 금리로 거액을 빌려주죠. 반대로 자산도 없고 소득이 불안정한 청년들은 높은 금리로 소액만 빌리거나 아예 대출이 거절됩니다. 결국 풀린 돈은 부유층에게 집중됐습니다. 그들은 그 돈으로 부동산을 사들이고 주식에 투자하고 사업을 키웠어요. 자산 가격은 폭등했고 그들의 재산은 기하급수적으로 불어났죠. 반면 자산이 없던 청년들은 치솟는 집값과 물가를 바라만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돈은 많이 풀렸지만 그 혜택은 극도로 불평등하게 분배된 겁니다. 경제학자들은 이걸 자산 인플레이션이라고 부르는데 일반 물가는 크게 오르지 않았지만 집값과 주가는 천정부지로 올랐거든요. 자산을 가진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 사이의 격차는 점점 더 벌어졌습니다. 한국의 상황은 더욱 극단적입니다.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가는 2015년 약 5억 원에서 2021년 12억 원으로 2배 이상 뛰었어요. 같은 기간 청년들의 평균 연봉은 200, 100만 원에서 3,100만 원으로 15% 정도 오르는데 그쳤죠. 아무리 악착같이 돈을 모아도 집값 상승 속도를 절대 따라잡을 수 없는 구조가 만들어진 겁니다. 이게 바로 청년들이 느끼는 금융 허무주의의 실체입니다. 더 큰 문제는 정부의 복지 정책조차 결국 미래 세대의 빚으로 돌아온다는 점입니다. 청년 일자리 지원금, 주거 보조금, 각종 수당이 쏟아지지만 이 돈의 출처를 따져보면 대부분 국채, 즉 미래 세대가 갚아야 할 부채로 조달되고 있거든요.
2025년 현재 한국의 국가 채무는 1,300조 원에 육박합니다. GDP 대비 55% 수준으로 10년 전보다 2배 이상 급증했죠. 정부는 매년 이자만 70조 원 가까이 지급하고 있는데 이건 국방비나 교육 예산보다 많은 금액입니다. 그리고 이 빚을 갚아야 할 사람은 바로 지금의 청년들이에요. 역설적이게도 청년을 돕기 위한 정책이 결국 청년의 미래 부담을 키우는 구조입니다. 지금 받는 100만 원 지원금은 미래 세금으로 200만 원 이상을 내야 갚을 수 있는 돈이거든요. 이자가 계속 쌓이니까요. 청년들은 과거 세대가 만든 경제 구조의 피해자이면서 동시에 그 구조를 유지하기 위한 빚까지 떠안고 있는 셈입니다. 더 심각한 건 이 빚이 생산적인 곳에 쓰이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인프라 건설이나 교육 투자가 아니라 당장의 소비 지원에 대부분 사용됩니다. 미래 성장 동력을 만들지 못하면서 빚만 늘어나는 악순환이죠. 통계를 보면 청년들의 명목 임금은 분명 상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생활에서 체감하는 경제적 여유는 오히려 줄어들고 있어요. 이 괴리는 네 가지 요인에서 비롯됩니다. 첫 번째로 생활비 상승 속도가 월급 상승 속도를 압도합니다. 월세는 매년 6%씩 오르고 식비는 배달 앱 수수료와 인건비 상승으로 12% 이상 올랐어요. 지하철 요금, 보험료, 통신비, 각종 구독 서비스까지 고정 비용이 꾸준히 증가하죠. 이런 조용한 물가 상승은 공식 통계에 제대로 반영되지 않지만 청년들의 지갑을 확실하게 비웁니다. 두 번째로 저축이 사실상 무의미해졌습니다. 과거 부모 세대는 예금 금리가 12%를 넘었어요. 월급의 절반만 저축해도 10년이면 집을 살 수 있었죠. 하지만 지금은 금리가 3% 수준입니다. 물가 상승률을 감안하면 실질 금리는 거의 0에 가깝거든요. 저축만으로는 절대 자산을 형성할 수 없는 시대가 된 겁니다. 세 번째로 고용 불안정성이 심화됐어요. 정규직 비율은 줄어들고 계약직, 프리랜서, 플랫폼 노동이 증가했습니다. 한국고용정보원 자료를 보면 30대 이하 청년 중 50%가 비정규직이거나 불안정한 고용 상태에 있죠. 미래를 예측할 수 없으니 장기적인 재무 계획을 세울 수도 없습니다. 네 번째로 SNS가 상대적 박탈감을 극대화시킵니다. 타인의 화려한 소비와 성공담이 매일 피드에 올라오죠. 현실의 99%가 아닌 1%만 보이는 세상입니다. 객관적으로는 괜찮은 삶을 살고 있어도 주관적으로는 뒤처진다고 느끼게 만들어요. 이것이 청년들이 체감하는 가난을 더욱 증폭시킵니다.
뉴스에서 한국인 평균 자산이 2억 8천만 원이라는 통계를 볼 때 많은 청년들은 절망합니다. 나는 왜 아무것도 없지? 나만 낙오된 건가? 하지만 이 통계에는 치명적인 함정이 숨어 있어요. 평균값은 극단적인 수치에 크게 영향을 받거든요. 만약 99명이 자산 1억 원을 갖고 있고 한 명이 150억 원을 갖고 있다면 평균은 2억 5천만 원이 됩니다. 하지만 실제로 대부분은 1억 원밖에 없죠. 한국의 자산 분포가 바로 이런 구조입니다. 통계청의 가계금융복지조사를 보면 중위값, 즉 정확히 중간에 있는 사람의 자산은 1억 2천만 원 수준입니다. 평균값 2억 8천만 원과 큰 차이가 나죠. 이건 소수의 부유층이 엄청난 자산을 보유하고 있고 대다수는 그보다 훨씬 적은 자산을 갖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더 충격적인 건 연령대별 격차예요. 60대 이상의 평균 자산은 4억 5천만 원이 넘지만 30대의 평균 자산은 1억 6천만 원에 불과합니다. 같은 나이였을 때를 비교하면 격차는 더 벌어지죠. 부모 세대가 30대였을 때는 이미 집 한 채를 소유한 경우가 많았지만 지금 30대는 전세 대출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자산 불평등은 소득 불평등보다 훨씬 심각합니다. 상위 10%가 전체 자산의 48%를 소유하고 있고 하위 50%는 전체 자산의 4%도 안 되거든요. 평균값이 높다고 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잘 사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소수의 극단적인 부가 평균을 왜곡시키고 있을 뿐입니다. 한국 가계 자산의 78%가 부동산입니다. 이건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준이에요. 미국은 33%, 일본은 38% 수준인 것과 비교하면 극단적으로 편중되어 있죠. 왜 한국인들은 이렇게 부동산에 올인하게 됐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역사적 경험입니다. 지난 50년간 한국에서 부동산은 절대 지지 않는 투자였거든요. 1970년대부터 2020년까지 서울 집값은 평균적으로 매년 11%씩 올랐습니다. 주식은 폭락할 때도 있고 사업은 망할 수도 있지만 집값은 장기적으로 항상 올랐죠. 이런 경험이 부동산 신화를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는 제도적 뒷받침입니다. 정부는 부동산 가격이 폭락하는 걸 막기 위해 다양한 정책을 사용해요. 금리 인하, 대출 규제 완화, 재건축 허가 등으로 시장에 개입하죠. 집값이 떨어지면 금융위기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정부는 사실상 부동산 가격을 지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게 사람들에게 부동산은 안전하다는 믿음을 심어주는 거예요. 세 번째는 대체 투자처의 부재입니다. 한국 주식시장은 변동성이 크고 개인 투자자들은 자주 손해를 보죠. 벤처나 창업은 실패율이 높고 위험합니다. 금융상품은 수익률이 낮고요. 상대적으로 부동산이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재테크 수단으로 여겨지는 겁니다.
이런 구조는 청년들에게 치명적입니다. 부동산 외에 부를 축적할 방법이 거의 없는데 정작 부동산은 너무 비싸서 진입조차 어렵거든요. 부모 세대는 집으로 부자가 됐지만 청년 세대는 집 때문에 빈곤해지는 역설이 발생하는 겁니다. 경제 전체가 부동산 중심으로 돌아가면서 다른 방식의 부축적 경로는 점점 좁아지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집값 상승 이유를 공급 부족이나 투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것도 원인이지만 더 근본적인 이유가 있어요. 바로 통화 정책과 환율의 구조적 관계입니다. 한국은 집값이 소비자 물가지수에 거의 반영되지 않는 나라거든요. 물가를 측정할 때 전월세 가격은 일부 포함되지만 주택 매매 가격은 제외됩니다. 그래서 한국은행이 돈을 많이 풀어도 공식 물가지수는 크게 오르지 않죠. 물가가 안정적이라고 판단되면 금리를 낮게 유지할 수 있고 그러면 더 많은 돈이 시중에 풀립니다. 그렇게 풀린 돈은 어디로 갈까요? 바로 부동산으로 몰립니다. 저금리 환경에서는 예금이나 채권 투자의 수익률이 낮아지거든요. 상대적으로 부동산의 매력이 커지고 대출을 받아서라도 집을 사려는 수요가 늘어납니다. 결국 통화량 증가는 집값 상승으로 직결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집값은 언제 떨어질까요? 역설적이게도 환율이 급등할 때입니다. 원화 가치가 급락하면 한국은행은 금리를 올려서 자본 유출을 막아야 하죠. 금리가 오르면 대출 이자 부담이 커지고 부동산을 매도하려는 사람이 늘어납니다. 실제로 1997년 외환위기와 2008년 금융위기 때 집값이 크게 떨어진 것도 이런 메커니즘 때문이에요. 즉, 환율이 안정적이고 원화 가치가 유지되면 집값은 계속 오르는 구조입니다. 반대로 환율이 폭등하면 집값이 하락하죠. 이건 단순한 수요와 공급의 문제가 아니라 통화 정책과 국제금융시장의 구조적 문제입니다. 청년들이 아무리 노력해도 집을 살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많은 청년들이 투자를 통해 빠르게 자산을 늘리려고 합니다. 주식, 코인, 부동산 등 다양한 시도를 하죠. 하지만 대부분 실패로 끝납니다. 이건 개인의 능력 부족 때문이 아니라 구조적인 불리함 때문이에요. 첫째, 시작 자본의 차이가 결정적입니다. 부유층은 위기가 왔을 때 싸게 자산을 매입할 여력이 있거든요. 2020년 코로나 초기 주식이 폭락했을 때 돈이 있던 사람들은 저점에서 대량 매수를 했고 이후 큰 수익을 냈습니다. 반면 청년들은 생활비조차 부족해서 투자할 여력이 없었죠. 위기는 부자에게는 기회지만 가난한 사람에게는 더 큰 재앙입니다. 둘째, 단기 투자의 유혹이 강합니다. 적은 돈으로 빠르게 부자가 되려면 고위험 투자를 할 수밖에 없어요. 코인, 옵션 거래, 단타 매매 등에 빠지는 거죠. 하지만 이런 투자는 대부분 손실로 이어집니다. 청년의 가장 큰 자산은 시간인데 단기 투자에 몰두하면서 이 귀중한 시간을 낭비하게 돼요.
셋째, 정보와 네트워크의 격차입니다. 부유층은 전문가의 조언을 받고 내부 정보에 접근하며 검증된 투자처를 소개받아요. 반면 청년들은 유튜브나 커뮤니티의 정보에 의존하죠. 이미 퍼진 정보는 가치가 없고 오히려 잘못된 판단으로 이어질 때가 많습니다. 넷째, 실패의 여파가 치명적입니다. 부유층은 투자 실패에도 재기할 수 있는 자본이 남아 있어요. 하지만 청년들은 한 번의 실패로 모든 걸 잃죠. 빚까지 지게 되면 회복 불가능한 상태에 빠집니다. 투자 실패가 인생 전 실패로 이어지는 구조거든요. 투자 시장은 공정하지 않습니다. 이미 자본을 가진 사람에게 유리하게 설계되어 있고 정보와 시간과 여유가 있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에요. 청년들이 투자로 계급 상승을 이루기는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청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절망적인 구조 속에서도 취할 수 있는 현실적인 전략은 존재합니다. 단기간에 부자가 되는 방법은 아니지만 최소한 빚더미에 앉지 않고 조금씩 자산을 쌓아갈 수 있는 방법이죠. 첫째, 자동화된 분산 투자 시스템을 만들어야 합니다. 월급이 들어오면 일정 비율을 자동으로 달러, ETF, 금에 나누어 투자하도록 설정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월급의 25%는 20%는 글로벌 ETF에 15%는 금에, 나머지 40%는 생활비로 사용하는 식입니다. 핵심은 시세를 보지 않아도 자동으로 투자가 이루어지는 구조를 만드는 거예요. 둘째, 장기 복리 전략에 집중해야 합니다. 청년의 가장 큰 무기는 시간이거든요. 연 6%씩 30년간 투자하면 원금이 6배가 됩니다. 단기적으로 25%, 30% 수익을 노리는 것보다 꾸준히 5%에서 7%를 유지하는 게 훨씬 확실하죠. 조급함을 버리고 시간을 아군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셋째, 좋은 네트워크를 만들어야 해요. 혼자 있으면 의욕이 사라지고 쉽게 포기하게 됩니다. 비슷한 목표를 가진 친구들과 정기적으로 만나고 성공한 선배들의 조언을 들을 기회를 만들어야 하죠. 정보와 동기부여를 얻을 수 있는 네트워크가 장기적으로 큰 자산이 됩니다. 넷째, 실패에도 재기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야 합니다. 투자는 소액으로 시작하고 해지 불가능한 상품은 절대 가입하지 않으며 한 곳에 몰빵하지 않는 거예요. 한 번의 실패가 인생 전체를 무너뜨리지 않도록 안전장치를 만들어야 합니다. 보수적으로 보이지만 이게 장기적으로 생존하는 방법이죠. 완벽한 해결책은 없습니다. 하지만 구조를 이해하고 현실적으로 대응하면 최소한 빚더미에 앉는 건 피할 수 있어요. 20대 때 가장 중요한 건 가치관을 세우는 작업입니다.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어떤 능력을 키워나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해야 하는 시기거든요. 하지만 요즘 나오는 이야기는 대체로 소비와 경험이라는 프레임에 갇혀 있어요. 소비와 경험을 쌓아야 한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20대 초반에 그걸 고민하면 안 됩니다.
이걸 잘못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내 가치관을 세우지 않은 상태에서 SNS를 보니까 비교에 늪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점점 그 비교에서 벗어나지 못하면서 자연스럽게 주변 친구들이 놀고 있고 여행 가 있으니까 나도 가야 된다는 생각에 빠져들게 됩니다. 전반적으로 경제 구조나 인구 구조가 무너지면서 사회적 활력이 떨어진 것 같아요. 사회적 활력이 떨어지면 제일 많이 나타나는 게 비관론입니다. 20대들이 지금 비관론에 많이 빠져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경우는 더 잘 살고 싶고 좋은 삶을 살고 싶어서 노력해야 되는 시간도 부족한데 워낙 비관론에서 시작하다 보니까 어려움을 겪게 되는 거죠. 비관론은 결국 자포자기로 가게 됩니다. 자포자기를 하니까 가치관을 세우는 작업이 불필요해지는 거예요. 어차피 제대로 살 것도 아닌데 가치관을 왜 세우고 머릿속을 왜 정리해야 되냐는 식이 되는 겁니다. 좋은 책을 여러 번 읽으면서 그 사람이 20대 때 평생 쌓아갈 삶의 뿌리가 형성됩니다. 20대 때 이 작업을 못하게 되니까 계속해서 주변과의 비교나 주변의 영향에 흔들리는 상황이 되는 거죠. 소비 습관의 특징을 보면 첫 번째가 주관 없는 소비입니다. 옆에서 하면 하고 옆에서 사면 사는 거예요. 내가 실제로 나에게 정말 필요한 소비인지 구분하지 못하고 소비하는 경우가 많이 늘어났습니다. 두 번째는 욕망 소비인데 주변에 멋지게 보이고 싶은 욕망 때문에 소비를 하는 거죠. 실질적으로 돈을 쌓아 나가거나 더 좋은 삶을 살려면 이런 단순한 욕망 소비나 심리 소비는 절제해야 되는데 이게 안 되다 보니까 계속해서 돈이 잘 안 쌓이게 됩니다. 제일 대표적인 게 주거비입니다. 20대 초반 때는 저렴한 빌라 같은 데 사는 게 너무 당연한 건데 이걸 비참하게 느낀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주변에서 봤을 때 나는 좀 그럴듯한 집에서 살고 싶은 욕망이 있는 거죠. 주거비를 줄이지 못하면 영원히 돈을 모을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월급 220만 원을 받는데 차를 리스로 사용하면서 월 110만 원씩 쏟아붓는 경우가 있어요. 미래를 위해 자기 개발해야 될 시기에 이렇게 되면 주거비도 별로 쓸 수 없게 되는 거죠. 해외여행이나 명품 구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 월 220만 원밖에 못 버는데 명품을 1,000만 원짜리 산다거나 이걸 당연시 여기는 생각들이 있는데 이런 걸 없애려면 강제로 저축하게끔 만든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월급이 들어오면 바로 자동이체로 적금에 넣어야 해요. 그걸 기본으로 해야 되는 건데 이걸 안 하고 먼저 카드로 긁은 다음에 남은 걸 모으니까 안 되는 겁니다. 나머지 돈으로 근근히 생활하는 게 20대 때는 너무나 당연하고 이걸 당연하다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주변에서 명품 백 들고 다닌다고 이게 당연한 게 아니라는 걸 진짜 알아야 해요. 해외여행을 가기 매우 어려운 소득을 갖고 있는데 해외여행을 많이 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걸 없애려면 강제로 저축하게끔 시스템을 만들어야 됩니다.
저축을 안 하면 죽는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내가 지금 당장 돈을 써도 되고 아직 젊고 경험도 많이 쌓을 수 있다는 그 생각이 삶을 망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20대 때 그런 소비 습관을 가진 사람이 30대 때 바로 고칠 수 있을까요? 전혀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실제로 20대 때 돈을 못 모았던 사람들은 30대 때도 똑같고 40대 때도 똑같아요. 우리나라는 20대 후반에 취업해서 40대 후반쯤에 일반적인 퇴직을 합니다. 물론 그 이후에도 일을 하지만 저소득 일자리로 가는 경우가 많죠. 이걸 따졌을 때 실제로 돈 모을 수 있는 기간은 20년밖에 안 됩니다. 20년 중에 초반 5년에서 10년을 날리면 자산 축적을 못한다는 뜻입니다. 40대나 50대 때 경제적으로 무너지는 경우가 많아요. 이때가 자녀 교육비로도 돈이 들어가는데 부모님 편찮으시니까 의료비와 간병비로 돈이 들어가게 되거든요. 노후 준비가 충분히 안 된 부모님을 둔 경우에는 계속해서 돈 먹는 하마가 됩니다. 형제 간의 갈등 등도 생기죠. 부모님 병원비나 간병비를 미리미리 저축 개념으로 축적해놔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것까지 생각하면 월 220만 원 버는 사람이 해외여행을 어떻게 가겠습니까? 냉정해 봐야 합니다. 인생의 성공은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남들보다 빨리 깨닫는 겁니다. 인생 선배들의 말을 들어야 되는 거죠. 주변 또래들의 말을 듣는 게 아니라 나보다 먼저 산 사람, 그 중에서 현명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야 합니다. 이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미리 20대 때부터 준비하고 노력하고 대비하는 게 너무나 당연하고 디폴트 값으로 생각해야 경제 개념이 제대로 탑재됩니다. 일을 찾는 기준은 자기가 어떤 인간인지를 파악해야 하는 건데 이건 집에서 머릿속으로 공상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업무를 해봐야 알 수 있습니다. 20대 초반에 가장 치열하게 살아야 하는 이유는 그때 내가 무슨 일을 좋아하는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이에요. 좋아하는 일을 하는 사람 중에 성공한 사람이 많이 나왔다는 건데 이 좋아하는 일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게 아닙니다. 자기에 대한 철저한 객관화와 탐구, 여러 가지 업무 경험을 통해서 실제로 좋아하는 일을 찾은 거죠. 이걸 20대 초중반 때 해야 되고 조금 늦었다고 하더라도 이 작업을 많이 해야 합니다. 이걸 알으려면 인터넷에서 검색해서 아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 업무를 해봐야 되거든요. 집에 그냥 있으면 이 일을 영원히 알 수가 없어요. 이게 먼저 선행돼야 하고 두 번째는 내가 노력했을 때 가치를 증가시킬 수 있는 일을 하시기를 권합니다. 대기업 취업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내가 개인적으로 기술직을 하든 다른 일을 하든 커리어가 쌓여가고 실제적인 능력이 쌓여가서 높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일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노력할 수 있는 유인이 생기거든요.
2025년 대한민국 청년들이 직면한 경제적 어려움은 개인의 노력 부족이나 소비 습관 때문이 아닙니다. 지난 30년간 세계 경제 구조가 근본적으로 바뀌었고 그 변화의 최대 피해자가 청년 세대인 거예요. 부모 세대는 예금 금리가 12%에서 35%에 달했던 시대를 살았습니다. 저축만으로도 자산을 형성할 수 있었고 집값은 소득 대비 합리적인 수준이었죠. 하지만 지금 청년들이 사는 세상은 완전히 다릅니다. 금리는 바닥이고 집값은 천정부지로 올랐으며 노동시장은 불안정합니다. 하지만 절망만 할 필요는 없어요. 구조를 정확히 이해하면 대응이 가능합니다. 단기적인 대박을 꿈꾸는 대신 장기적인 전략을 세우고 자동화된 시스템을 만들며 좋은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게 현실적인 해법이죠. 청년들이 빚더미에 앉는 이유는 개인의 무능력이 아니라 시대의 구조적 문제입니다. 이걸 인식하는 순간 자책과 절망에서 벗어나 현실적인 대응을 시작할 수 있어요. 완벽한 승리는 어렵지만 최소한 생존하고 조금씩 나아갈 방법은 존재합니다.